아, 기분도 좋고 다음에는 금오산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뭐 최고였어요. <laughs> 힐링되고 좋아요.
아주 산뜻합니다.
상쾌합니다.
한 번 더 올라갔다 올 수 있어요. 하나님이 지으신 이 산, 이 자연을 만끽하며 걷는 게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자연을 저에게 허락해 주셔서.
네, 오랜만에 바다를 봐서 정말 좋았고요. 가자미 풀코스를 먹어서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마음도 몸도 건강해진 느낌입니다. 잘 놀았습니다.
나오니까 너무 좋네요, 진짜. 그래서 마음도 뻥 뚫리는 느낌이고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. 오늘 하루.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 바람 쐬, 바람 쐬서 좋았습니다.